자, 3차 방정식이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 실수 a의 값의 모든 값들의 합을 구하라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지금 미적분 단원, 나중에 뭐 수학 2단원은 아직 안 배운 상황이라서 이 그래프 형태를 정확하게 잡을 수는 없습니다. 잡을 수는 없는데 그냥 선생님이 한번 말해주면 이차함수는 그냥 상식으로 좀 들어보세요. 이차함수는 이렇게 생겼거든. 3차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한 번 더 꺾입니다. 4차함수 그래프는 한 번 더 꺾여. 이렇게 2차, 3차, 4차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3차 함수의 기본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3차 함수 기본 형태가 이렇게 생겼는데 3차 함수가 지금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 여기에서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자, 여기에서 뭐 이렇게 만약에 생겼다면 실근 하나밖에 안 나와. 맞지? 그래서 가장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실근이 세 개가 나올 거라고. 이걸 가르쳐주는 이유가 약간 그림으로 상상할 수 있으면 좋겠어서, 지금 당장은 못하더라도. 그래서 실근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것은 뭐 이런 말입니다. 여기에서 중근을 하나 가지고 여기에서 하나의 근을 가지고, 됐습니까? 그래서 시각적으로 좀 보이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그런데 이거 몰라도 됩니다. 수학상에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첫 번째, 자, 수학상에서는 우리가 이 그래프를, 이 식을 3차식을 그냥 인수분해하는 게 완벽하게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 대부분 아니야. 그래서 어떤 걸 써야 되냐면 인수정리에 의한 인수분해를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인수정리에 의한 인수분해는 뭐냐면 x에 뭘 대입해서 0 될 건데 이거부터 찾는 겁니다. 근데 힌트는 대부분 미지수를 보면 다 맞출 수가 있어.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a가 나오고 여기에 ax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x에다가 1을 대입해버리면 a는 어차피 무조건 없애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힌트로 삼고 x에다가 1을 한번 대입해 보세요. 그럼 1, 여기 1 됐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3, 그 다음 더하기 a 마이너스 4, 0 됐지, 맞지? 그러면 x는 1을 인수로 가집니다. 그러면 조립제법 쓰면 돼. 조립제법 쓰면 되는데 조립제법 안 쓰고 하는 거 연습을 좀 해봅시다. 3차식은 웬만하면 조립제법을 안 쓰지 마. 이게 조립제법 쓰는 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것보다 약간 흐름이 딱 끊겨버린다고 할까? 그래서 3차식은 웬만하면 조립제법을 잘 안 쓰거든, 선생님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선은 x-1은 당연히 인수로 가질 테다. 맞지? 그리고 끼워 맞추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여기에 x제곱은 무조건 필요해. 맞지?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2차식을 맞추면 됩니다. 2차식을 맞추면 되는데 이렇게 미지수, 미정계수가 있으면 좀 힘들긴 해. 그런데 연습하면 돼. 잘 봐. 여기에서 지금 2차식은 뭐가 있는 상황이냐면 마이너스 1이 있는 상황이잖아. 맞지? 마이너스 x제곱이 있잖아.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1차식의 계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지금 이렇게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1. 그러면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얘를 맞출 수 있는 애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a와 플러스 4가 들어가면 됩니다. 됐습니까? 이거는 앞에 미정계수가 있으면 솔직히 이거 조립제법 쓰는 거랑 별 차이 없을 거야. 그런데 익숙해지면 이게 그냥 스르륵 나올 수가 있거든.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세요. 미정계수 있어도 할 수 있어, 충분히. 그리고 나서 1차항은 안 봐도 됩니다. 자연스럽게 맞춰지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항만 보면 된다. 얘 상수항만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4. 얘랑 얘랑 곱해서 이렇게. 이러면 다 맞아집니다. 얘가 미정계수 없으면 무조건 그냥 이렇게 풀어. 이게 훨씬 편하고 미정계수가 있더라도 그냥 연습해 보면 됩니다. 알겠지? 그러고 나면 굳이 조립제법을 안 쓰더라도 계산이 가능하다. 그러면 플러스 여기에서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되지. 여기 상태에서는 끝났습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두 개의 실근을 가진다고 했다. 맞지? 두 개의 실근을 가진다고 했는데 잘 보세요. 첫 번째, 실근이 하나가 1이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중근을 가져야 되겠다. 맞지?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그럼 여기 1을 가졌고 여기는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이 중근은 1이 되면 안 됩니다. 1이 돼버리면 그냥 1이 더 두 개의 실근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없는데 여기에서 좀 정확하게 가면 서로 다른이란 말을 넣어줘야 되겠다. 서로 다른. 그냥 우리가 중근도 일반적으로 하나의 실근으로 보기 때문에 서로 다른으로 그냥 생각합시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자, 중근도 근이 두 개가 중복된 거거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래서 그냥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라고 하자. 그래서 1과 다른 어떤 중근을 가져야 돼. 됐지? 그러면 우선 중근하면 떠오르는 게 판별식이다. 그럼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중근은 얘가 0 되면 되지, 맞지? 여기에서도. 뭐 특별한 건 아닌데 학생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머리를 최대한 안 쓰려고 얘를 진짜 다 풀어서 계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를 다 풀어서 다시 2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어떻게 한다? 다시 인수분해해서 그러지 말고 그냥 단순하게 얘가 될 수 있는 게 4 또는 마이너스 4가 되면 끝났어, 맞지? 어차피 16이잖아, 맞지? 이 안에 수가 4 또는 마이너스 4가 되면 돼. 그러면 a는 0이 되거나 아니면 a가 8이 되면 되나? 이러면 거의 머리셈으로도 그냥 바로 할 수 있는데 그냥 아무 습관적으로 무조건 풀지 마세요. 알겠지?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하게 할. 그래서 한 개 되는데, 자, 여기에서 멈춰버려서 많이 틀립니다. 여기에서 멈춰서 많이 틀려. 자, 왜 그러냐면 이것도 가능하지만 얘가 1을 가졌어. 얘가 1을 가졌는데 여기에 근을 한 개 갖고 그 다음에 여기에 1이 아닌 어떤 근을 만약에 갖게 된다. 그렇게 되더라도 얘랑 얘랑 중근이 만들어져서 위랑 똑같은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 생각하는데 두 번째 케이스를 생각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 알겠지? 그러면 얘는 얘가 1을 뭐다? 근으로 가지면 되지. 그래서 여기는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대입하면 1 마이너스 a 더하기 4 더하기 4가 0이 된다.
그랬을 때 넘어가면 a는 9가 되는데 잘 보세요. 혹시나 이렇게 되면 안 돼. 여기가 1인데 여기가 1인데 지금 얘는 1이 아니어야 되거든. 그럼 얘가 1 돼 버리면 그거는 우리가 원하는 조건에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것도 그냥 힐끗 보고 확인하면 됩니다. A가 9면 여기가 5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5지. 그러면 1을 가지진 않잖아. 그리고 이것만 보더라도 얘가 x-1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될 일은 없잖아, 맞지? 그래서 그래도 확인하는 습관을 꼭 들이세요. 아무튼 그래서 a가 9. 그래서 가능한 것은 a가 0, 8, 9 다 더하면 답은 17.